원에 접하고 얘랑 평행한 직선을 L1이라고 하자. 그럼 이제 L1이라는 걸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. L1이라는 걸 x-y 더하기 k는 0 이렇게 쓰고 얘와 3,4 사이의 거리가 5다. 뭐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? 그러면 루트 2분의 절대값 k- 요 값이 k- 요 값이 5다. 이렇게 써주면 k 값은 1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5 뭐 이렇게 되겠네. 뭐 k 값이 이제 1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5인데 2루트 5? 5루트 2? 왜 이래? 1 플러스 마이너스 5루트 2인데 L1의 y절편이 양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k 값은 양수겠지? 그래서 L1은 x 마이너스, 아이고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. 아, 그냥 쓰자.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, 아이 왜 이래. 다시 떨어지죠. L1은 x 마이너스 y 플러스 1 플러스 5루트 2는 0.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다. 그치? 그럼 그때 문제를 꼼꼼하게 잘 읽어야 돼. 원 C와 접하고 직선 L과 수직인 두 직선 L2, L3가 있대. 뭐 그렇대. 그럼 이제 내가 여기 원을 이렇게 그리고 요쯤에 이제 L1이 있을 거고 저기 바깥쯤에, 그러니까 이거는 원의 중심과 거리를 재보면 L이 바깥에 있다라는 거 정도는 알 거고, 그리고 원에 접하면서 얘네들의 수직인 직선이 이렇게 있대. 수직인 직선을 L2, L3라 하자. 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지금 L2, L3가 직선 L과 만나는 교점을 AB라 하고, 그럼 이제 여기랑 여기를 AB라 하고 L1과 만나는 점을 C랑 D라 하자. 그랬을 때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 어찌됐든 가로 길이는 요 원의 지름이 될 수밖에 없겠지? 그래서 이제 가로 길이는 요 원의 지름이니까 10 이렇게 될 거고, 세로 길이는 요 L1과 L 사이의 거리겠지? 그러면은 L1이 지금 이렇게 생겼고 L1이 이렇게 생겼고 직선 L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요 높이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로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지? 그래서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하면 루트 2분의 마이너스 5니까 6 플러스 5 루트 2 이렇게 되겠네. 따라서 이제 요거 정리 한 번만 해주면 3 루트 2 플러스 5 이렇게 될 거니까 사각형의 넓이는 30 루트 2 플러스 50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정답은 4번. 타임어택 치고는 조금 풀이가 길긴 한데 문제 읽으면 막상 이렇게 어렵지는 않으니까.